안녕하세요. 라비타 채널입니다. 지구에 문제가 생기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니비루 최고 통치자 아누는 총 3번에 걸쳐 지구에 내려오게 됩니다. 아누가 처음 지구에 온 것은 44만 년 전입니다. 엔키가 지구별의 50여 명의 아눈나키와 에리두에서 금을 찾기 시작한 이후 아누는 엔릴을 데려와 제비뽑기를 통해 지역을 나누게 됩니다. 엔키는 아프리카에 가서 금 채굴에 종사하고 엔릴은 에덴에 머무르며 광석을 정련하고 금을 니비루로 실어보내는 역할을 담당하게 합니다. 두 번째 방문은 니비루 햇수로 40년 뒤 광산에서 일하던 아눈나키들의 폭동이 일어나자 엔릴은 엔키가 폭동을 이끌었다고 비난하며 아누 주재로 판결을 내려달라고 고집을 피웠다고 합니다. 그 결과 룰루 아멜루 혼종 일꾼인 인간이 창조되었습니다. 니비루인들의 관심은 오직 금이었지 인간이나 지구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만약 제때 금을 확보하지 못한다면 니비루 행성 대기가 엷어져 생명이 살 수 없는 행성으로 전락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금 입자를 니비루 행성 상공 높은 곳에서 부유해 행성을 온실처럼 감싸 대기가 흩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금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대홍수 이후 남아메리카 지역의 금광맥이 드러나면서 작업이 쉬워지게 됩니다. 그러나 작업이 쉬워진 반면 접근하거나 운반이 어려운 지역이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 위치한 작업 현장을 시찰하기 위해 아누와 안투는 세 번째 방문을 합니다. 티티카카 호수 티와나쿠 지역은 금, 은, 구리, 주석 등 귀중한 금속들이 가까이 있는 곳으로 신대륙의 야금 중심지였습니다. 티와나쿠 주변은 아누와 안투 방문을 위해 신들의 거리, 신의 부두를 갖춘 새 도시가 건설됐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서기전 4000년 전 이 모든 것을 건설하기 위해 수메르 주변 산악지대 사람들과 수메르인 일부가 동원된 것 같습니다. 지금도 호수 몇몇 섬에 살면서 갈대배를 타고 다니는 우루라 불리는 초기 거주자 후예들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페루 의사이자 역사학자인 파블로 파트롱은 아메리카 언어에 대한 새로운 연구에서 페루 원주민들의 케추아어와 아이마라어는 수메르, 아시리아에서 온 것이 분명히 입증됐다라고 하였습니다.
남아메리카에는 황소가 없었음에도 페루 남부 해안 지역이나 안데스 산악지대에서 황소 위에 서서 금속제 연장과 갈라진 번개를 든 모습의 수메르신 엔릴의 아들 아다드 모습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파라카스만 산허리에 아다드의 갈라진 번개의 상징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곳은 과거 아다드 땅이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주석과 청동을 구대륙으로 운반하는 배들이 정박했던 항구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다드는 엘람인, 카시트인, 후루르인, 히타이트인의 수호신이며 엘람인은 야금술이 뛰어난 자들이었다 합니다. 카시트인들은 그를 테슈브로 불렀으며 황소 위에 서서 금속제 연장과 번개를 들고 있는 모습으로 주로 묘사하였습니다. 페루 중북부 해안 지역에서 발견된 도자기들은 카시트인들의 청동기에 그려진 것들과 놀랄 만큼 닮았다고 합니다. 길가메시와 사자들 장면입니다. 만약 카시트인들의 흔적이라면 그들은 아다드 명을 받아 구대륙으로 금과 주석을 나르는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 옛날 대홍수 이후 서기전 11,000년 무렵에 중석기 시대가 시작됐고 그 후 3600년쯤 뒤에 사람들은 산악지대에서 나와 비옥한 강변으로 진출하며 농경과 동물 사육, 원광 사용 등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를 우리는 신석기 시대라 합니다. 진흙이 돌을 대체한 시대였습니다. 금과 구리는 도처에서 자연 상태로 발견되었으며 물에 씻거나 채로 걸러 진흙과 자갈로부터 분리합니다. 금은 신들을 위한 금속이었지만 BC 2500년 무렵부터 왕들이 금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BC 3700년경에는 이미 메소포타미아 모든 문화가 금속을 기반으로 하고 있었으며 합금 기술과 밀랍 주조법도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수메르는 고대 야금 기술의 중심지였습니다. 청동은 구리와 주석의 혼합체인데 합금 방식은 85% 구리와 15%의 주석을 합치는 6대1 방식이었습니다. 주석은 자연 속에서 본래 상태로는 거의 얻을 수 없고 폭우나 홍수, 눈사태 같은 자연의 힘에 의해 바위 속 광맥에서 쓸려 나온 주석을 충적석석이라 하며 그것을 찾아내는 자체가 어려운 금석이라 합니다.
고대인들은 주석을 신들에게서 배웠다고 해서 신의 금속이라 하였다 합니다. 아카드 왕조의 사르곤 왕은 그 당시 가장 핫한 금속인 청동을 이용하여 자신의 두상을 제작하기도 합니다. 한때는 주석을 구하기 힘들어 주석 함량을 2%까지 낮추기도 하였고 그 후 BC 2200년 이후에야 청동의 비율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새로운 주석 산지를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곳은 지금의 볼리비아 땅인 티티카카호 동쪽 호반 지역이었습니다. 지금의 이란 지역에서 살았던 카시트인과 수메르인들이 주석을 배에 싣고 서쪽으로 항해해 아프리카 끝에서 대서양을 건너 브라질을 가거나 아니면 동쪽으로 가서 인도 차이나 끝과 이어진 섬들을 거쳐 태평양을 건너 에콰도르, 페루에 도착하든 간에 항해술과 해로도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콜럼부스가 이탈리아 피렌체 천문학자이자 수학자인 파올로 달 포초 토스카넬리로부터 그 편지 사본과 지도를 얻었기 때문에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토스카넬리가 1474년 리스본 교회와 포르투갈 왕실에 보낸 편지에서 아프리카를 돌지 말고 서쪽 항로를 개척해 인도로 갈 것을 권하였다고 합니다. 포르투갈 왕은 대륙의 존재를 알고 있었고 에스파냐와의 영토 분쟁에서 후에 남미의 서쪽 상당 부분과 지금의 브라질을 얻게 됩니다. 1351년 메디치 지도나 1367년 피치가노 지도는 일본을 대서양 서쪽의 커다란 섬으로 그리고 있으며 다른 지도에는 남극의 모습도 그려져 있다고 합니다. 터키 제독이었던 하지피리 선장의 지도는 1513년 제독의 메모에서 콜럼부스가 사용한 지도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추측해 볼 수 있는 건 카시트인이나 올메카인, 수메르인들이 대서양이나 태평양을 항해할 때 빈손으로 바다에 뛰어들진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정확한 지도를 가지고 항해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 지도가 후손들에 의해 베끼고 베끼다 변형된 모습으로 우리 앞에 있는 건 아닐까요? 티티카카호 지역에서 사금 채취에 이어 금을 발견하면서부터 석석의 형태로 나타난 주석의 존재가 드러나 티와나쿠는 주석 공급에 초점을 맞추었지만 그곳은 안데스 전역에 걸쳐 거의 마르지 않는 금의 원천이었습니다. 서기전 2400년 무렵 망코 카팍이 티티카카에서 금 지팡이를 받고 금이 나는 땅 코스코로 가서 잉카 제국을 세웁니다. 신에게서 받은 금 지팡이는 광석을 캘 때 사용하는 도끼였습니다. 안데스 사람들에게 신의 금을 파낼 도끼를 줌으로써 안데스 문명은 시작되게 됩니다.
카시트인들이 도착해 주석이나 청동 완제품을 태평양 항로를 통해 실어 날랐으며 그 후 다른 루트도 개척하게 됩니다. 브라질 대서양 연안에서 아라비아해와 홍해를 거쳐 이집트로 가거나 페르시아만을 거쳐 메소포타미아로 가는 길, 고대 제국과 우루밤바강을 거치는 길, 아마존강과 남아메리카의 북동쪽 끝으로 이어진 뒤 대서양을 건너 서아프리카와 지중해로 가는 길, 태평양과 대서양 사이에 카리브해를 통해 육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좁은 목을 통해서 가는 길, 이것은 에스파냐인이 주로 사용하였습니다. 마르둑과의 권력 다툼으로 신화의 우주공항이 핵무기에 의해 파괴된 후 원자 구름의 영향으로 메소포타미아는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신들은 지구를 떠나게 됩니다. 신들이 떠난 후 핍박받았던 부족들은 해안 지역에서 산으로 진격해 쳐들어와 올메카인과 수염난 동업자들 그리고 백인들을 죽이게 됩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구대륙에서 아메리카는 그저 희미한 기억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살아남은 신들의 추종 세력들은 금과 화폐를 통해 폭주하는 기관차처럼 현재 문명을 일궈냈습니다. 간사한 비방과 모략, 이기주의가 난무하는 자신들만의 세계를 만들기 위해 날뛰는 이리떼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모든 걸 배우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그것은 양심이라는 두 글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카브리해를.